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메친놈입니다. 최근 아이템 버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캐 방어구 세팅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던데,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아케인 방어구 세팅과 앱솔 방어구 세팅 중에서 어떤 것이 더 강하고 가성비는 어떠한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 아케인 세팅이 각광받는 이유. 2년 전만 해도 아케인 방어구들의 가격이 앱솔 방어구들에 비해 너무 비싸 대부분 뉴비분들이 흙케인 세팅을 할 엄두도 못 냈는데, 계속되는 스펙 인플레 덕분에 아케인 장비를 보상으로 주는 아케인 리버 하드 보스들의 상대적인 난이도가 떨어짐에 따라 메이플을 처음 시작해 돈이 없는 뉴비분들도 일간 보스만 쭉 돌아주면 노작 아케인 방어구를 살 수 있을 정도로 아케인 방어구들의 가격도 같이 떨어져서 아케인 방어구들에 대한 관심이 상승한 것 같습니다. 2. 아케인 세트 효과 vs 앱솔 세트 효과. 이번엔 아케인 세트 효과와 앱솔 세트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케인 세트 효과와 앱솔 세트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5아케인 세트 효과와 5앱솔 세트 효과를 비교해보면 아케인 세트 효과가 공마 40 all stat 32 앞선다는 걸 확인할 수 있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템 세팅을 할 때 아케인 세트를 사용한다고 하면 3카루타 5아케인 세트를 사용하고 앱솔 세트를 사용한다고 하면 1아케인 2카루타 5앱솔 세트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후자의 경우 3카루타 세트 효과가 깨져버려서 3카루타 세트 효과인 공마 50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즉, 노해방 기준으로 앱솔 방어구 템 세팅은 아케인 방어구에 비해 공마 90 all stat 20을 손해보게 되는 거죠. 요즘은 1아케인 3카루타 4앱솔 세트 방어구 세팅도 유행하죠. 참고로 이 경우에는 5앱솔 세트 효과가 깨져버려서 5앱솔 세트 효과인 공마 30 보공 10%를 못 받게 됩니다. 즉, 노해방 기준으로 아케인 방어구 세팅에 비해 공마 70 all stat 20 보공 10%를 손해보게 되는 거죠. 물론 스펙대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카더 하루시도리로 쓰고 있는 헥사 2.8, 전투력 3800만 정도 되는 아델 캐릭터 기준 공마 20보다 보공 10%가 더 좋은 옵션이군요. 여튼 그렇기 때문에 아케인 방어구로 템 세팅을 할 경우 앱솔 방어구로 템 세팅을 할 때보다 셋옵에서 어마어마한 이득을 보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세트 효과 옵션 차이는 해방을 하게 되는 경우 줄어들긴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노해방 기준 템 세팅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3. 12성 흙케인 세팅은 어느정도 수준의 앱솔셋이랑 비빔? 우선 첫 번째로 12성 흙케인 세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교 대상 템 세팅은 1악 2카 5앱 템 세팅입니다. 12성 흙케인 세팅은 대부분 직작으로 만들어지는 아이템으로 보통 스타포스는 12성까지 하고 에픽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와 additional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를 발라서 주스탯 6%와 에디 공마 10을 띄운 후에 주운 70% 완작을 하고 사용하는 아이템으로 1+1 이벤트를 활용한다는 기준. 제작 비용은 많아봐야 1억 메소를 넘지 않습니다. 12성 흙케인 세팅과 자주 비교되는 세팅은 17성 9퍼의 공마 10주은 30퍼 완작 앱솔 세팅입니다. 추옵이 붙는 12성 흙케인 아이템 한 부위와 17성 9퍼의 공마 10주은 30퍼 완작 앱솔 세팅 한 부위를 비교해봅시다. 추옵은 각각 영환불 150계급으로 잡았습니다. 17앱솔 아이템이 주스탯 25 부스탯 15 공마 17 주스탯 3% 앞서는군요. 추옵이 붙는 방어구 12성 흙케인 부위는 두 개가 더 있습니다. 바로 장갑과 망토죠. 일단 장갑은 주운작이 다르게 붙으니 제외하고 망토도 이 정도 수준으로 템을 맞춰준다고 해주면 17앱솔 신발과 망토가 12흑케인에 비해 주스탯 50 부스탯 35 공마 34 주스탯 6%가 앞선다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장갑 부위를 비교해봅시다. 마찬가지로 추옵은 영환불 150계급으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앱솔 장갑이 주스탯 1 부스탯 15 공마 28 스탯 3%가 앞섭니다. 다음에는 견장 부위를 비교해봅시다. 앱솔 견장이 주스탯 20 부스탯 14 공마 11 주스탯 3% 앞서는군요. 마지막으로 17카루타 모자와 17앱솔 모자를 비교해봅시다. 이 부위는 잠재와 추옵, 작까지 모든 걸 동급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앱솔 모자가 주스탯 20 부스탯 9 공마 3이 앞섭니다. 이제 앞서 계산했던 것들을 모두 더해줍시다. 17성 9퍼의 공마 10주은 30퍼 완작 앱솔 템 세팅이 12흑케인 템 세팅에 비해 주스탯 92 부스탯 73 공마 76 주스탯 12%가 앞섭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기서 3카 5악 템 세팅과 1악 2카 5앱 템 세팅의 세트 효과를 비교해보고 이 값을 빼주도록 합시다. 17성 9퍼의 공마 10주은 30퍼 완작 앱솔 템 세팅이 12성 흑케인 템 세팅에 비해 주스탯 72 부스탯 53 주스탯 12%가 앞서고 12성 흑케인 템 세팅이 공마 14가 앞섭니다. 스펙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제가 카더 하루시도리로 쓰고 있는 헥사 2.8, 전투력 3800만 정도 되는 아델 캐릭터 기준 17성 9퍼의 공마 10주은 30퍼 완작 1악 2카 5앱 템 세팅이 12흑케인 템 세팅에 비해 최종댐 2.1% 앞서는군요. 12흑케인 템 4개를 1억 메소 내외로 만들 수 있고 17앱솔 템들이 현재 4에서 5억 메소 정도 한다는 것을 감안하고 17앱솔 뚝이 17카론 모자에 비해 가격이 2억 메소 정도 싼 걸 감안하면 14에서 18억 메소가 부담되는 메린이 분들에겐 12 흑케인 템 세팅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템 세팅인 것 같습니다. 4. 아이템 버닝이 사라졌다. 아케인으로 아버템들 메꾸려면 어느정도 수준으로 맞춰야 함? 이번엔 3카 5악 템 세팅과 1악 7도전자 템 세팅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세트 효과부터 비교해 봅시다. 도전자 아이템의 세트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3카루타 5아케인 템 세팅에 비해 공마 20이 낮군요. 이번에는 3카루타 세트는 도전자 아이템과 같은 수준으로 맞췄다고 치고 아케인 세트들과 도전자 세트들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케인 아이템들의 템셋 수준은 17성의 주은 15% 완작, 윗잠 유니크 15%, 밑잠 에픽 2줄, 추옵 영환불 150계급으로 잡겠습니다. 왜 이 수준으로 잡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별다른 이유는 없고 적의 손해를 보지 않고 직작할 수 있는 마지노선급의 옵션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바로 비교 들어가 봅시다. 우선 신발과 망토입니다. 17아케인 신발과 망토가 도전자의 신발과 망토에 비해 주스탯 31 올스탯 1%가 높고 도전자의 신발과 망토가 17아케인 신발과 망토에 비해 부스탯 14 공마 9가 높군요. 다음은 장갑입니다. 17아케인 장갑이 도전자의 장갑에 비해 주스탯 21 올스탯 1%가 높고 도전자의 장갑이 17아케인 장갑에 비해 부스탯 14 공마 5가 높군요. 마지막으로 견장입니다. 17아케인 견장이 도전자의 견장에 비해 주스탯 22 부스탯 12 공마 2가 높군요. 도전자의 견장이 앞서는 옵션은 없습니다. 이제 앞서 계산했던 것들을 모두 더해줍시다. 17아케인 템 세팅이 주스탯 105 올스탯 2%가 앞서고 도전자 세트들이 공마 21 부스탯 16이 앞서는군요. 여기서 각 템셋의 세트 효과까지 더해주면 17아케인 템 세팅이 주스탯 105 올스탯 2%가 앞서고 도전자 세트들이 공마 1 부스탯 16이 앞섭니다. 스펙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제가 카더 하루시도리로 쓰고 있는 헥사 2.8, 전투력 3800만 정도 되는 아델 캐릭터 기준 17아케인 템 세팅이 도전자 세트보다 최종댐 1.4% 앞섭니다. 이 정도면 15퍼작이 아니라 30퍼작을 해도 사라진 도전자 세트들을 커버할 수 있겠군요. 17아케인 세트들을 15퍼작에서 30퍼작으로 바꿔줘도 도전자 세트보다 최종댐 0.4%가 앞섭니다. 이 정도 아케인 매물을 만드는 데 드는 메소를 대충 계산해보면 네 부위 맞추는데 61.6억 메소로 맞출 수 있습니다. 이러면 한 부위 당 대략 15.4억 메소를 쓰는 거군요. 경매장 18앱솔로 도전자 세트를 메꿔주려면 한 부위당 25억 메소 이상을 써야 하는 걸 감안하면 가성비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다만 아즈모스 장큐를 많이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아즈모스 코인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뉴비들에게는 조금 힘든 템 세팅이 될 수도 있겠군요. 그러니 본인이 주에 아즈모스 코인을 몇 개 얻을 수 있는지 잘 생각해보고 템셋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높은 스펙을 위해 장갑을 크뎀 장갑으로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이런 경우 모든 부위를 30퍼작 해주고 에디 에픽 두 줄급에서 에디 레어 공마 한 줄급으로 바꿔줘도 도전자 세트를 메꿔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아케인 방어구 세팅이 노예방 기준으로는 세트 효과 옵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나름 가성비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